시작하겠습니다. 자, 팔십칠 회 문제입니다. 발생기간의 비용으로 인식하지 않고 재고자산 원가에 포함해야 하는 것을 물었습니다. 취득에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으며 정상적으로 발생되는 원가, 당연히 재고자산에 포함되어야 되겠죠. 일 번입니다. 추가 생산 단계에 투입하기 전에 보관이 필요한 경우에 보관비용. 여러분, 보관비용은 어, 비용이나 아니면은 제조랑 관련되어 있으니까는 제조원가로 처리가 되어야 되겠죠. 어, 재고자산을 현재 장소에 현재 상태로 이르게 하는데 기여하지 않은 거, 기여하지 않은 거니까는 그냥 비용 처리가 되는 거죠. 판매원가도 비용이고요. 답은 일 번입니다. 퇴직급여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을 물었습니다. 확정기여형. 확정기여형은 퇴직급여로 분개를 하죠. 일 번이 틀렸습니다. 퇴직연금 운용자산으로 분개를 하는 건 확정급여형이죠. 일 번이 틀렸고요. 자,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운용제도에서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보고기간말 현재, 즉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전 종업원이 일시에 퇴직할 경우 지급해야 될 퇴직금 총액으로 한다. 맞죠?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제도에서 퇴직연금 운용자산이 퇴직급여 충당부채와 퇴직연금 미지급금의 합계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액을 투자자산 과목으로 표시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종업원한테 지급해야 될 퇴직급여 충당부채보다 연금이 더 많으면, 연금 납부한 게 더 많으면 그 초과액은 투자자산 과목으로 한다라는 얘기죠. 확정급여 퇴직연금 제도에서 운용되는 자산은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회계 처리한다. 회사가 회사 거잖아요. 소유가, 그죠? 그러니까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회계 처리하는 거 맞습니다. 틀린 것은 일 번이 틀렸어요. 삼 번. 금융자산, 금융부채에 대한 설명이 더 옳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자, 금융자산이나 금융부채는 계약 당사자가 되는 때에만, 금융상품의 계약 당사자가 되는 때에만 재무상태표 인식을 해주시면 되고요. 공정가치로 측정하는 것도 맞습니다. 둘 이상의 금융상품을 일괄 매입했을 때는 공정가치를 보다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는 금융상품의 공정가치를 우선 인식한 후에 매입가액의 잔여액을 나머지 금융상품으로 인식해 주시면 되는 것도 맞고요. 금융상품의 현금 흐름에 대한 추정, 변경 또는 재협상 등으로 현금 흐름이 변경되는 경우에도 금융자산의 장부금액이나 상각후 원가를 조정하면 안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조정한다. 네, 평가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평가를 해야 된다. 조정하, 조정한다예요. 안, 한, 안 된다가 아니라 한다. 틀린 것은 사 번입니다.
주식회사 세무는 보관 창고를 자가건설하기 위해서 낡은 창고를 칠억 원에 토지가액이 오억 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건물 가격은 이억 원이고요. 기존 건물을 철거하기 위해서 철거 비용 이천만 원과 토지 정지 비용이 팔백만 원 지출하였고 잔존 폐물 오백만 원에 팔았을 때 자, 토지 건물 취득원가는 얼마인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토지와 토지와 건물을 토지와 건물을 얼마에? 칠억 원에 일괄 취득했습니다. 일괄 취득하고 돈을 지급을 했죠. 근데 건물을 철거를 했어요. 그리고 철거비를, 철거비를 얼마 지급했습니까? 이천만 원 또 지급을 했고요. 토지 정지 비용, 토지 정지 비용 팔백만 원도 역시 마찬가지 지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각대금, 요거 철거하면서 나온, 어, 철거 건물의 잔존 폐물 오백만 원에 처분했죠. 오백만 원에 처분한 것은 돈을 받았을 테고요. 그러면은 지급한 것끼리 더해주고 칠억 이천팔백만 원, 그죠? 칠억 이천팔백만 원은 돈이 나간 거고요. 지급된 거고, 오백만 원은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차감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칠억 이천삼백만 원이 토지만 남았어요. 건물은 없어졌으니까 건물은 영 원이 되는 거죠. 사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오 번 문제 보시면, 오 번 문제를 보시면 주식회사 세무는 자, 이공일팔 칠월 일일 사억을 신축하기로 계약하였다. 총공사 대금은 이억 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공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수익 마이너스 공사 원가, 공사 수익 마이너스 공사 원가는 공사 이익이에요. 공사 이익. 자, 이공일팔 년도 첫 번째 연도에 당기 발생원가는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사천오백만 원. 그러면 처음에는 공식이 당기 발생 원가예요. 처음에는 당기 발생 원가 사천오백만 원 나누기, 나누기 총 예정 원가를 내주시면 돼요. 총 예정 원가. 자, 총 추가로 소요되는 추정 원가가 일억 사천만 원 있으니까 토탈 일억 팔천오백만 원을 예상을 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현재 당기의 발생 원가가 사천오백이고요. 앞으로 추가로 소요될 원가가 일억 사천이니까 토탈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나눠주면 이것이 바로 진행률이 되는 거죠. 자, 진행률 계산 한번 해볼게요. 사천오백만 원 나누기예요. 나누기 일억 팔천오백. 그러면은 진행률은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사천오백만 원 나누기, 나누기, 어, 일억 팔천오백, 일억 팔천오백만 원. 그러면 진행률은 이십사 점 삼이 퍼센트 계속 안 떨어지네요. 이십사 점 삼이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천십구 년이 있고요. 이천이십 년이 있는데 이천이십 년이 있어요. 물음은 이천이십 년도에 인식해야 될 공사 수익을 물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에는 누적원가죠. 이천십구 년도에는 누적원가가, 자, 당기 발생원가가 구천만 원이에요. 그죠? 그럼 이천십팔 년도 것까지 합치면 일억 삼천오백만 원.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 누적원가입니다. 지금 안 떨어져서 제가 이거 계산을 안 한 거예요. 그냥 이천십구 년도 걸 계산하려고 하는 겁니다. 구천만 원. 단기 발생원가 구천만 원이고 사천오백 발생했으니까 누적원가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에요. 그리고 총 예정원가는 얼마냐? 총 예정원가는 어, 추가로 수요될 원가가 사천오백이 있으니까 일억 삼천오백이 됐네요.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재까지 누적돼, 어, 그죠? 음, 단기 발생 원가가 구천만 원. 아, 누적 원가가 일억 삼천오백인데 누적 원가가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앞으로 발생할 추가 원가가 사천오백만 원이 또 있어요. 사천오백만 원이. 그럼 일억 팔천만 원이 되는 거죠. 일억 팔천만 원. 그죠? 자, 현재까지 발생된 거 일억 삼천오백에, 현재까지 발생된 거 일억 삼천오백에 앞으로 추가로 수요될 게 사천오백이 있으니까 일억 팔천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누적 진행률이 되는 거죠. 누적 진행률. 그러면 일억 삼천오백만 원 나누기, 나누기 일억 팔천만 원. 일억 팔천만 원 하면 칠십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누적 진행률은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곱하기 계약금액이 이억 원이에요. 계약금액 이억 원을 곱해주시면, 곱하기 이억 원을 곱해주시면 일억 오천만 원. 지금 현재까지 요거 합쳐서 일억 오천만 원의 공사 수익인 거죠. 그럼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은 오천만 원 인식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오천만 원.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천만 원. 토탈 이억 원인데 이천십구 년도까지 누적된 게 일억 오천만 원이니까 누적 진행률 칠십오 퍼센트 곱해주면, 그죠? 일억 오천만 원이잖아요. 그럼 나머지 오천만 원이 이천이십 년도께 되는 겁니다. 답은 삼 번이에요. 육 번. 제조간접비를 직접 노무시간으로 예정 배부한다. 그런 공식 일단 쓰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제조간접비 예상액, 제조간접비 예상액 나누기 예상시간. 제조간접비 예상액 나누기 예상시간은 예정 배부율입니다. 예정 배부율. 자, 두 번째는 얘가 첫 번째 공식이고, 두 번째는 예정 배부율. 두 번째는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시간이에요. 실제 시간은 예정 배부액이 계산이 되는 거고요. 예정 배부액.
자, 제조간접비 예상금액은 육십만 원이다. 육십만 원 나누기 예상시간은 삼천 시간이에요. 삼천 시간. 그리고 예정 배부율은 삼, 이는 육. 그죠? 이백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백 원 곱하기 실제 시간이 없어요. 음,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면 예정 배부액이나 실제 발생액이나 똑같다는 얘기잖아요. 실제 발생액이나 똑같다는 얘기예요. 배부 차이가 발생하지 않는다. 실제 제조간접비는 육십사만 원이다. 얘가 육십사만 원이면 그 예정 배부액도 육십사만 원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실제 시간은 몇 시간이 나올까요? 이, 삼, 오, 육, 이는 사. 그죠? 삼천이백 시간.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일 번. 자, 칠 번. 실제 원가 계산과 정상 원가 계산. 정상 원가가 예정 원가 계산 뜻하는 겁니다. 잘못된 것을 물었습니다. 자, 주요 정보 이용자는 외부 및 내부 정보 이용자, 실제 원가 계산이니까. 대신에 정상 원가 계산은 내부 정보 이용자, 즉 경영자만 이용을 하면 되겠죠. 원가 계산의 시점은 실제는 기말이 맞고요. 예정은 제품 생산이 완료된 시점 맞습니다. 직접 재료비, 직접 노비가 둘 다 실제 발생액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실제. 네. 그러면 실제하고 예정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 제조간접비입니다. 제조간접비가 예정 배부액으로 들어갈 거냐, 실제로 들어갈 거냐, 이 차이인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실제와 예정, 정상원가의 차이는 재료비 노비가 아니에요. 제조간접비인 거죠. 제조간접비. 그래서 삼 번이 틀렸습니다. 얘도 실제 발생이, 얘도 실제 발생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제조간접비가 실제 곱하기 실제고요. 예정원가 계산은 실제 곱하기 예정배부율이에요. 여기 예정배부율 곱하기 실제 시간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틀린 것은 삼 번이 틀렸습니다. 팔 번 문제를 보실까요? 공손에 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을 물었습니다. 공손은 불량품을 공손이라고 그랬습니다. 품질이나 규격이 일정한 기준에 미달하는 불량품이다. 맞죠? 네, 불량품을 공손품이라고 하는 거고요. 정상공손은 능률적인 생산 조건하에서는 회피 가능하고 통제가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어, 비정상공손이, 그죠? 비정상공손이 통제가 가능한 거라고 그랬죠. 부주의로 인해서 비정상공손은 비정상공손은 부주의로 인해서, 그죠? 이게 비정상공손이 통제 가능한 거예요. 얘는 왜 생기느냐면 부주의 때문에 생긴 겁니다. 조금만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면 어, 발생하지 않을 수 있는 것들이죠. 정상공손은 아무리 노력해도 어쩔 수 없는 것들이 정상공손인 거고요. 그래서 어, 틀린 것은 이 번이 틀렸어요.
비정상 공선품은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하는 거 맞죠? 기말 재공품이 공선품 검사 시점을 통과하지 못했다. 그러면은 정상 공선원가는 전에 완성품에만 배부하는 거 맞습니다. 구 번. 단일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종합원가 계산 제도를 채택하고 있다. 재료는 공정이 시작되는 시점이니까 수량이죠. 공정 초기니까. 가공비는 무조건 환산량이라고 그랬습니다. 평균법으로 기말재공품을 구해라. 그러면 재료비 계정, 그죠? 재료비, 가공비 이렇게 나눠서 평균법이에요. 평균법. 기초가 수량이 필요가 없죠. 네, 금액으로 삼만 육천 원, 가공비는 육만 육천사백팔십 원이 들어가시면 돼요. 당기 재료비가 십만 원이고요. 가공비는 이십일만 원이 들어갑니다. 어, 완성 수량이, 완성 수량이 안 나와 있네요. 그죠? 완성 수량은 자, 제품 계정을 그려서 제품 계정을 그려줘야 돼요. 기초 수량이, 기초 수량이 백이십 개 있었어요. 백이십 개. 자, 요번에 투입된 게, 요번에 투입된 게 이백팔십 개 투입됐고요. 그러면 토탈 만들 수 있는 게 사백 개를 만들 수 있는데, 사백 개 중에서 미완성된 게 팔십 개가, 그죠? 미완성이 팔십 개가 됐으니까 완성된 것은 삼백이십 개가 완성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완성 수량을 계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삼백이십 개, 여기도 삼백이십 개가 들어가요. 기말이 팔십 개, 팔십 개 들어가고요. 여기는 완성도가 팔십 퍼센트니까 육십사 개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요거예요. 완성 수량 계산하는 거. 자, 는 하면은 십삼만 육천 원 나누기 사백 개. 그러면 사, 삼십이, 사, 사십육, 그쵸? 어, 삼백사십 원 나옵니다. 삼백사십 원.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 삼백사십 원 곱하기 팔십 개예요. 팔십 개 곱하기 삼백사십 원을 해주시면은 이만 칠천이백 원이 나오죠. 이만 칠천이백 원. 자, 얘는 이십칠만 육천사백팔십 원 나누기 삼백팔십사 개예요. 삼백팔십사 개. 이십칠만 육천사백팔십 원 나누기 삼백팔십사 개. 그러면 칠백이십 원이 나옵니다. 칠백이십 원이 계산이 돼서, 자, 이렇게 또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 칠백이십 원 곱하기 육십사 개입니다. 그러면 사만 육천팔십 원, 사만 육천팔십 원이 계산이 돼요. 두 개의 값을 더해주시면 되죠. 자, 플러스 이만 칠천이백 원을 해주시면은 칠만 삼천이백팔십 원. 이 번이 답이 나오겠네요. 칠만 삼천이백팔십 원.
어려운 문제 아니었었어요. 그냥 가장 기본적인 문제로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십 번 문제 내려가겠습니다. 제조원가 명세서에 관련된 내용이다. 틀린 것을 물었습니다. 자, 원재료비는 여기 뭐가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기초가 들어가는 거죠. 기초 원재료예요. 기초 원재료 플러스 매입 마이너스 기말 원재료가 원재료비입니다. 그럼 기초가 얼마가 나올까요? 어, 육천팔백에서 칠백을 빼면 육천백, 그쵸? 육천백인데 육천오백이 나오니까 사백만 원이 되는 거죠. 사백만 원. 그래서 기초 원재료는 사백만 원이다. 맞아요. 그러니까 육천오백만 원에다 노무비, 제조간접비까지 이렇게 더해준 걸 우리가 당기 총제조원가라는 말을 써요. 당기 총제조원가는 다 더해주시면 이천이백 더해주시면 팔천칠백만 원이 되죠. 팔천칠백만 원. 맞아요. 자, 요 밑에 기초 재공품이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기초 재공품 이백만 원 더해주시면 팔천구백만 원이 되고요. 여기에서 기말 재공품 빼주시면 얘가 제품 제조원가가 되는 겁니다. 제품 제조원가는 팔천구백에서 천백만 원 빼주면 칠천팔백만 원이 되겠네요. 사 번이 틀렸습니다. 기초재공품은 이백만 원 맞죠? 네, 틀린 것은 사 번. 십 번의 답은 사 번이고요. 자, 십일 번 문제 내려가겠습니다. 조세특례제한법상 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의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은 최소한세 대상 맞아요. 최소한의 세금은 내야 됩니다. 다 공제를, 다 세액감면을 받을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전년 대비 고용인원이 감소하지 않은 경우 감면 한도는 일억 원이다도 맞고요. 복식부기 의무자가 사업용 계좌를 미신고했을 때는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국법인의 본점이 수도권에 있는 경우 사업장별로 수도권 소재 유무를 판단해서 감면율을 적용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본점이 수도권, 어, 수도권에 있는 경우에는 모든 사업장이, 모든 사업장이 수도권에 있는 것으로 봅니다. 사업장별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업장이 수도권에 있는 걸로 판단, 어, 보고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십이 번. 무조건 분리과세 대상 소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물었어요. 여러분, 사적연금 천이백만 원 이하는 분리과세와 종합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 미선택 시에는 분리과세이다. 그죠? 선택사항인 거죠? 무조건이 아닙니다. 답은 일 번이네요. 복권 무조건 분리과세죠. 일용근로자도 무조건 분리과세죠. 직장공제 초과반환금이라는 것도 무조건 분리과세입니다. 이거는 직장공제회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큰 회사에 가면 상조회라는 게 있어요. 누가 결혼한다 또는 뭐 누구네 집에 우환이 생겼다 뭐 이랬을 때 그, 그죠? 상조회에서 어, 조의금이나 축의금이나 이런 걸 지급합니다. 근데 나는 그걸 하나도 받지 못하고 퇴사를 하게 되면 어, 적정이자를 붙여서 주게 되는데 그걸 우리가 직장공제회 초과반환금이란 말 쓰는 거고요. 무조건 분리과세입니다. 십삼 번 손익귀속시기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물었습니다. 내국법인의 각 사업연도 입금과 송금의 귀속사업연도는 입금과 송금이 확정된 날에 사업연도를 한다. 맞아요. 권리 의무 확정주의라고 하죠. 이걸 권리와 의무가 확정되었을 때 권리 의무 확정주의란 말 씁니다. 도소매업을 영위하는 법인이 원천징수 대상 이자에 대해서 미수이자를 계상하면 입금불산입하죠. 입금불산입. 금융보험업을 영위하는 법인이 이미 경과한 기간에 대응하는 보험료 상당액 등을 수익으로 계상을 했을 때는 그 사업연도로 입금액으로 한다도 맞습니다. 내국법인이 결산을 확정할 때 이미 경과한 기간에 대한 미지급이자, 미지급이자는 세무조정 없어요. 송금에 산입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세무조정 없습니다. 그러니까 송금으로 보겠다는 얘기죠. 이거 여러분 이걸 한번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돼요. 미수이자는 입금불산입, 그럼 미지급이자는 송금불산입? 아니요. 손금으로 인정이 됩니다. 세무조정 없어요. 틀린 것은 사 번입니다. 십사 번 부가가치세법상 공급시기에 대한 설명이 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자, 계약금을 받기로 한 날의 다음 날부터 재화를 인도한 날까지 기간이 육 개월 이상이다. 그러니까 이거 중간지급조건부라고 해서 육 개월 이상이면 중간지급조건부라고 해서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했을 때를 공급시기로 봅니다. 본래 재화의 용역의 공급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고 발급일로부터 칠 일 이내에 대가를 받으면 네, 인정이 됩니다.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때 어, 공급시기로 봐요. 역무의 제공이 완료되고 그 대가를 발, 받기로 한 때를 공급시기로 볼 수 없는 경우에는 역무의 제공이 완료되고 공급가액이 확정되는 때를 공급시기로 본다도 맞고요. 둘 이상 과세기간에 걸쳐 계속적으로 자, 일정한 용역을 제공하고 그 대가를 미리 받았습니다. 그러면 예정신고기간 또는 과세기간의 개시일이 아니라 종료일이에요. 종료일. 예정신고기간 또는 과세기간의 개시일이 아니라 종료일, 즉 삼월 삼십일일 또는 유월 삼십 또는 구월 삼십 또는 십이월 삼십일일을 공급시기로 보는 겁니다. 사 번이 틀렸어요. 십오 번 소득세법상, 소득세법상 기타 소득에 대해서 실제 필요 경비가 없어도 일정 금액을 인정하는 경우가 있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서화나 골동품 양도로 인해서 발생하는 소득, 보유기간이 십 년 이상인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를 필요경비로 봅니다. 계약의 위약 또는 해약으로 인해서 받는 소득 팔십 퍼센트예요. 팔십 퍼센트가 필요경비입니다. 틀린 것은 이 번이네요. 종교인으로서 종교 관련 종사자가 해당 과세기간에 받은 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팔십 퍼센트로 보고요. 강연료 육십 퍼센트로 봅니다. 틀린 것은 이 번이에요. 이 번에 백분의 육십이 아니라 백분의 팔십을 필요경비로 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